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시월 국가대표 경기 일정으로 잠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이 중단되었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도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에 대한 이슈와 분석, 유럽과 해외 현지 매체에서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 지난 몇 년 동안 리그를 독식해왔던 맨체스터 시티가 내려오고 또 무패 행진이 끝나고 지금까지 우승 경쟁팀으로 거론되지 않았던 토트넘 홋스퍼가 선두를 차지하고 있고 또 경기력 면에서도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이 토트넘이 정말로 올 시즌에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분석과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연스럽게 토트넘의 주장이자 현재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또 한 번 노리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있는데요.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와 세계적인 또 스포츠 매체죠, 이에스피엔에서는 토트넘의 우승이 가능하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다, 홀란보다 더 강력하다라는 분석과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대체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인지, 토트넘이 정말로 우승이 가능하다라고 분석한 현지 전문가들의 근거는 무엇인지 그 분석 내용 풀버전 해석하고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 분석 컬럼이 현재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 메인에 올라와 있습니다. 타이틀 레이스, 또 어떤 팀이 향후 네 경기에서 진정한 시험대에 올라서 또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냐라는 전망 기-, 내용인데요. 이번 화요일에 A매치 마지막 경기가 있고 또 오는 주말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일정이 재개되기 때문에 그를 프리뷰하는 기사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개 팀 우승 경쟁팀으로 지목된 것이 현재 선두인 토트넘 홋스퍼와 이 위 아스날, 삼 위 맨시티, 사 위 리버풀인데요. 지난 몇 년 동안 맨시티와 리버풀이 꾸준히 우승 경쟁을 해왔고 지난 시즌에는 아스널이 치고 올라오면서 맨시티와 아스널이 우승 경쟁을 펼쳤었는데 여기에 토트넘이 올 시즌 새롭게 가세했죠. 그리고 이 각 네 개 팀의 메인 선수로서 맨시티의 홀란, 토트넘에서는 바로 우리의 손흥민 선수, 아스널의 제주스, 리버풀의 살라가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토트넘의 우승 경쟁을 이끌고 있는 것뿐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두 번째 골든부트 수상에도 도전하고 있는데요. 팔 라운드까지 경기당 한 골 기록하고 있는 홀란 선수가 여덟 골로 득점 선두이지만 손흥민 선수도 측면 공격수가 아닌 중앙 공격수로 이동한 이후의 기록만 놓고 따지자면 현재 가장 뛰어난 득점력을 보이면서 여섯 골 득점 공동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알렉산더 이삭 선수도 여섯 골을 기록했지만 대량 득점 경기에서 몰아친 면이 있기 때문에 현재 득점 순도라든지 영향력, 파급력, 파괴력을 봤을 때는 손흥민 선수가 팀의 무패와 선두 질주를 이끄는 과정 속에 가장 순도 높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뒤를 잇는 선수 중에서도 우리 선수가 있죠. 바로 다섯 골로 공동 득점 사 위에 올라있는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 이 황희찬 선수의 기록은 리버풀의 살라 다섯 골, 웨스트햄의 제로드 보웬 다섯 골과 같은 기록이니까 황희찬 선수도 현재 손흥민 선수와 더불어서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서 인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구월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받았다라고 저희가 소개드린 바가 있는데요. 역대 네 번째 수상이라는 것도 대기록인데 세부 기록을 보면 흥미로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베팅업체인 윌리엄 힐 풋볼에서 소개한 내용인데요. 일단 구월 한 달 동안 여섯 골로 말씀드린 홀란보다 더 많은 골을 한 달 동안 기록했습니다. 홀란은 구월에 다섯 골을 기록했고 그 뒤 최근 두 경기에도 침묵하면서 팀의 이 연패를 막지 못했죠. 기대 득점 값에서도 유월 동안 이 점 육육 골로 일 위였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사실 손흥민 선수가 주어진 기회보다 훨씬 더 많은 골을 넣었잖아요. 기대 득점이 이 점 육육 골이라는 것은 두 골에서 세 골 정도로 확실히 넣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 중에 여섯 골을 넣었다. 즉 세 골 정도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또 이 점 육육 골의 기대 득점이 나온 것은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할 수 있는 위치와 기회를 더 많이 포착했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즉 손흥민 선수 본인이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잘 찾아 들어간 것도 있고 득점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득점한 것도 있다. 이 두 가지 모두 일 위라는 기록은 손흥민 선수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날카롭고 또 골 냄새를 잘 맡으면서도 결정력이 좋은 공격수다. 그런 스트라이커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구월 한 달 동안 슈팅 시도도 열다섯 개, 그중에 유효 슈팅도 아홉 개로 가장 많았습니다. 득점도 가장 많고 기대 득점도 가장 많고 슈팅도 많은데 유효 슈팅도 많다. 그만큼 치명적이고 결정적이고 정확했다라는 얘기고요. 상대 박스 안에서의 볼터치도 이십육 회로 이 위였습니다. 그만큼 고립되지 않았다. 전방 공격수로 뛰면 상대의 밀집 수비라든지 집중 견제에 의해서 묶이거나 답답한 경기를 펼치거나 침묵하는 경우도 나올 수밖에 없는데 손흥민 선수는 구월 한 달 동안 치명적이면서도 계속해서 영향력을 발휘했다. 그냥 받아먹기만 한 게 아니라 경기 영향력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지금까지 고전할 때의 양상들을 보면 수비 가담을 너무 많이 해줘야 되거나 동료들을 위해 본인이 미끼 역할을 해야 되거나 또 측면으로 빠져서 보조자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중앙 공격수로 이동한 구월의 경기 기록을 살펴보면 우리 진영, 수비 진영에는 거의 내려오지 않고 공격 진영에서 패스도 연결하고 파울도 하고 돌파도 하고 슈팅도 했어요. 게다가 사이드보다는 페널티 에어리어 근방 슈팅을 할 수 있거나 키패스를 찔러 넣을 수 있는, 직접 득점에 관여할 수 있는, 공격 포인트를 올릴 수 있는 위치 위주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능력이 더욱더 빛날 수 있었고, 사실 손흥민 선수가 양발잡이니까 왼쪽 사이드에 있든 오른쪽 사이드에 있든 가운데로 치고 들어와서 슈팅을 할 수가 있는데 중앙 공격수로 뛰니까 중앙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고 오른쪽에 갔다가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고 위로 갔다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상대 수비를 흔들고 라인을 흔들 수 있는 더 자유로운 경기를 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런 세부 기록에서 드러나는 것이고, 이런 자유도와 이런 중앙 집중형, 득점 집중형 역할을 맡겨주니까 지금 지난 시즌 엄청난 득점 기록을 오자마자 만들었던 홀란보다 더 강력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었던 것이고요. 앞으로도 이런 여건들이 이어진다면 자연스럽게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내지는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까지 노릴 수 있는 흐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개인의 활약이, 이런 개인상들이 팀의 성적도 함께 동반되어야 온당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팀 중에 무패를 유지하고 있는 팀이 딱 두 팀, 현재 선두 경쟁을 벌이고 있는 토트넘과 아스날입니다. 사실은 맨시티가 이 시점까지 무패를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많이 있던 일인데 벌써 이 패를 당했고 또 그 이 패에 또 관여해준 선수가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죠. 황희찬 선수가 현재 득점 공동 사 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더욱더 대단한 것은 사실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보다 토트넘이 훨씬 더 공격적이고 더 화끈한 축구를 하면서 많은 기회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울버햄튼은 사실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는 후벤 네베스가 사우디로 떠났고 또 마테우스 누네스는 맨시티로 이적을 하는 등 팀의 핵심 자원들이 떠난 가운데 팀을 전술적으로 잘 이끌던 줄렌 로페테기 감독까지도 팀 운영 과정 속의 마찰 끝에 팀을 떠났거든요. 팀이 더 약해졌다라는 평가 속에서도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은 황희찬 선수의 결정력 덕분이다. 물론 함께 뛰고 있는 페드로 네투 선수의 돌파력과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 이 합이 잘 맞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찌됐거나 결정을 짓는 역할을 황희찬 선수가 하고 있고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소개한 득점 전환율, 슈팅이 얼만큼 득점으로 연결되느냐의 기록을 보면 최소한 다섯 골 이상을 넣은 선수 중에서 황희찬 선수가 무려 사십일 점 칠 퍼센트의 슈팅 득점 전환율을 기록을 하면서 아주 순도 높은 슈팅을 때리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뉴캐슬의 이삭 선수 역시 몰아치기를 했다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슈팅 득점 전환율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황희찬 선수에 이어서 이 위였고요. 그 다음이 손흥민 선수예요. 이십육 점 일 퍼센트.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이 주어진 기회가 많았던 것도 있지만 그 많은 기회를 또 잘 살렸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골을 넣고 있는 것이고, 맨시티는 아시다시피 경기 중에 수많은 공격 기회를 맞이하는 팀인데 홀란 선수의 슈팅 득점 전환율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결정력 측면에 있어서 이번 현재 시점까지만 봤을 때는 황희찬, 손흥민보다 홀란의 득점 전환율, 득점 마무리 능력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현재 세계적인 스포츠 미디어 프리미어리그 중계권을 갖고 있는 ESPN 에프씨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팔 라운드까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팀을 뽑았을 때 손흥민 선수가 홀란을 제치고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지목이 됐습니다. 이 평가, 이 결과를 내놓은 인물은 돈 허치슨, 스코틀랜드 대표 출신 선수로서 현재는 뭐 이제 은퇴를 하고 분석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리버풀, 웨스트햄, 에버튼, 썬덜랜드 뭐 이런 그 프리미어리그의 유명 클럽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 출신이죠. 요 선수 출신의 시야로 봤을 때도 지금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스트라이커 포지션으로도 프리미어리그 최고다. 지금 선정된 선수를 보면 쓰리톱에 이삭, 손흥민, 살라를 배치했고 미드필더에 로드리, 메디슨, 소보슬라이, 포백라인에 우도기, 살리바, 판더펜, 트리피어, 골키퍼 알리송까지 보시면은 손흥민, 메디슨, 우도기, 판더펜 이렇게 토트넘 선수가 무려 네 명이나 선정되어 있을 정도로 토트넘의 경기력이 지금 많은 전문가들에게 큰 인상을 주고 있다는 것인데요. 사실 함께 출연한 패널 중에 한 명은 그래도 최고의 스트라이커는 홀란 아니냐, 알레한드로 모레노는 홀란을 이 명단에 포함을 시켰었는데 허치슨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홀란이 지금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 첫 여덟 경기만 놓고 보자면은 홀란은 결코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아니다. 포괄적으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분명 홀란 맞다. 하지만 첫 여덟 경기에서의 활약, 가장 놀라웠던 플레이를 펼친 선수가 누구냐고 말하냐면 손흥민, 이삭, 살라다. 그런데 이삭과 살라를 측면에 두고 홀란 선수가 뛰는 그 중앙 구 번 공격수 자리에 손흥민 선수를 배치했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홀란보다 현재까지는 더 뛰어난 활약을 펼치는 스트라이커다라고 소개한 것이고, 그 얘기를 영국의 다른 매체들도 인용하면서 Son has outperformed 홀란이라고 표현하면서 현 시점, 현재를 놓고 봤을 때는 손흥민 선수가 충분히 홀란보다 나은 공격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홀란 선수가 사실 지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에 맨시티에서 개인적으로도 골을 많이 넣긴 했지만 트래블이라는 엄청난 업적을 달성하면서 발롱도르 수상 유력 후보로 올라와 있죠. 다만 리오넬 메시 선수가 자신의 커리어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라고 할 수 있는 월드컵 우승을 해냈고, 그것도 거의 본인의 활약이 엄청났던 토너먼트 무대에 들어가서 더욱더 대단한 활약을 펼치는 원맨쇼에 가까운 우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메시 선수가 이제 발롱도르를 수상할 것이 유력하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이미 메시 선수 측에, 가족 측에 이 수상 여부가 통보됐다는 얘기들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 메시 선수가 이제 파리 생제르맹에서 클럽 레벨에서는 아쉬운 시즌을 보내긴 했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어떻게 트래블을 차지한 팀에서 가장 많이 골을 넣은 홀란이 배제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뭐 메시가 인기 투표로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한때 메시와 함께 뛰기도 했고 또 라리가에서 경쟁하기도 했으며 결정적으로 또 메시 선수의 활약으로 인해 그 카타르 월드컵 결승전에서 패배를 겪어야 했던 앙투안 그리즈만이 메시를 지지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세계 최고의 선수는 여전히 메시다. 여러분들 제발 골을 잘 넣는 선수와 위대한 선수를 혼동하지 말아달라. 메시 선수나 호날두 선수가 역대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을 때 엄청난 골 기록을 만들기도 했지만 단지 골만 잘 넣었기 때문이 아니라 경기 전체를 바꿔내고 그 골을 직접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성과 퀄리티가 있었기 때문인데, 물론 홀란 선수가 이 득점을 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고 또 너무나 무지막지한 결정력을 갖고 있기는 한데, 홀란 선수는 분명히 전방에서 기회를 받아서 해결하는 선수예요. 물론 맨시티 입단 이후 점점 더 경기 영향력이라든지 연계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전하고는 있지만 메시 선수나 또 전성기의 호날두 선수처럼 혼자 힘으로 경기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 맨시티의 이 연패 과정에서 완전히 고립되기도 했고 따로 떨어져 있거나 슈팅을 거의 하지 못하는 상황들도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전형적인 구 번 타깃형 공격수로서 미드필드 플레이가 살아나지 않으면 본인은 활약할 수 없는 그런 여건이 나온다는 한계점들이 있는 것입니다. 즉 크랙이 되기는 어려운 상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와 달라요. 손흥민 선수는 스트라이커로 원래 뛰지 않던 윙포워드였는데 미드필드도 가능하고 공미도 가능하고 운영도 가능한 데다가 결정력을 갖고 있으니까 전방에 고립이 된다 싶으면 이동해서 다른 영역으로 기여할 수도 있고 팀 전체를 끌고 갈 수 있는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가운데 팀 성적도 함께 끌어올리고 있는 것이고 본인의 기록이 결과와 내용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홀란 선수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 또 하나의 이유는 좋은 팀인 맨시티에서는 분명히 풍부한 기록을 만들었지만 노르웨이 대표팀에서는 현재 유로 이천이십사 본선 진출도 좌절될 수 있는 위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유로 이천이십 대회 본선도 오르지 못했고 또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도 마지막 플레이오프를 넘지 못하면서 오르지 못하면서 국가대표 레벨에서는 메이저 대회를 참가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년 여름에 있을 유로 이천이십사 대회도 현재 뭐 예선전 단계부터 어려운 팀들을 많이 만나긴 했어요. 스페인, 스코틀랜드, 조지아, 키프로스와 A조에 속했는데 사실 스코틀랜드를 충분히 넘어서 이 위 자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있었지만 오히려 스코틀랜드가 돌풍을 일으키면서 스페인과 같은 여섯 경기 오 승 일 패의 성적으로 승점 십오 점, 이번 일정에 본선 진출을 확정을 했습니다. 노르웨이는 바로 시월 십오일 현지 시간으로 진행됐던 스페인과의 홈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하면서 본선 직행이 좌절이 됐습니다. 아직 삼 위 팀까지 주어지는 플레이오프, 삼 위 팀 중에 최고 성적을 거둔 팀들의 본선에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긴 한데 이것도 사실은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무엇보다 노르웨이가 홀란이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을 상대로 한 두 경기에서 한 골도 넣지 못한 채 모두 패배했고요. 또 스코틀랜드와의 홈 경기도 홀란 선수가 페널티킥으로만 골을 넣고 이 대 일로 졌어요. 사실은 노르웨이가 승점을 얻은 팀들은 키프로스라든지 조지아 같은 분명히 한 수 아래의 팀들이었고 이런 팀들과의 경기에서 나온 기록들은 크게 의미를 갖기가 어렵거든요. 결국에는 홀란 선수가 지금 노르웨이가 아무리 뭐 전력상 유럽 내에서 상위권 팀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외데고르도 있고 다른 유망한 선수도 많이 있는 가운데 이렇게 결과를 끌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홀란 선수의 이제 플레이가 슈팅 마무리는 좋지만 팀 전체를 끌고 갈 수 있는 공격 영향력은 좀 낮을 수밖에 없다. 이런 점들에 있어서는 분명히 손흥민 선수와 개인 비교를 할 때는 손흥민 선수의 클래스가 좀 높은 거 아니냐. 지금 기록으로 봤을 때 홀란 선수가 엄청난 기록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기록을 무시할 수 없고 또 건장한 체구의 속도감에 양발 슈팅에 이런 다양한 능력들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를 경쟁하는 데 있어서는 팀 성적과 개인 기록을 모두 합산해서 보자면 손흥민 선수가 홀란 선수를 제치고 프리미어리그 최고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도 타이틀 레이스를 분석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홀란 선수를 최전선에 내세웠던 것인데요. 인터내셔널 브레이크, 시월 A매치 휴식기 이후에 이어질 네 경기, 그 경기가 또 우승 경쟁에 중요할 것이다. 이 경기를 모두 치르고 십일월 A매치 휴식기가 오기 전까지는 시즌의 삼분의 일을 소화하기 때문에 그 시점의 성적은 이제는 의미가 있을 것이다. 아직 여덟 경기의 성적에서 일 위를 차지한 토트넘이 우승할 수 있다라고 말하기는 섣부르겠지만 시월 중순까지 이 흐름이 이어질 경우 충분히 가능하고 정말로 우승 경쟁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토트넘의 앞으로 네 경기 일정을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분석하면서 풀럼, 크리스탈 팰리스, 첼시, 울버햄튼을 만나는데 이 일정이 사실은 저희도 말씀드렸지만은 비교적 수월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 팀들이 역습을 잘하는 팀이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이 팀들과 경기에서 오히려 울버햄튼을 상대로 졌던 바가 있는데 물론 이 울버햄튼 순위권에 있는 리그 구 위에서 십사 위 사이에 있는 이 팀들과의 경기, 토트넘이 어떤 팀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경기력이지만 지금까지 토트넘이 또한 공격적인 축구를 하면서 수비적인 면에서 조금은 운이 따르기도 했었다. 사실 지금까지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팀 중에 백이 회나 토트넘의 슈팅을 내주면서 실점에 있어서도 이제 팔 위에 해당하고 있거든요. 기대 실점도 십 점 팔 골로 사실은 열한 골 정도를 내줬어야 하니까 중위권 정도의 성적인 거예요. 즉 수비가 좀 좋지 않다는 얘기죠. 그나마 공격을 잘했고 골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성적을 냈던 것인데, 지금 토트넘이 만날 풀럼, 팰리스, 첼시, 울브스는 토트넘보다 분명히 전력이 낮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려서서 역습하는 팀들이다. 특히 크리스탈 팰리스는 리그 최고의 역습 위협 중에 하나인 에제가 부상으로 빠져있다고 하더라도 만만치 않은 역습 능력이 있고, 또 울브스는 그런 역습 능력을 통해서 맨시티를 꺾었고 또 네투의 개인적인 공격력이 굉장히 좋다, 이런 점들을 지목을 했고요. 또 첼시 같은 경우에는 포체티노 감독 체제에서 마침내 최근에 이 연승을 거두면서 제자리를 찾기 시작했다. 또 포체티노가 토트넘의 전 감독으로서 여러가지 정서적인 의미도 있잖아요. 다만 이제 이런 우려점에도 불구하고 울버햄튼과 팰리스가 올 시즌 여덟 번의 경기 중에 두 번밖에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또 풀럼도 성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토트넘이 유리하지만 상대의 역습 공격에 대한 토트넘이 라인을 끌어올리고 뒷공간을 많이 남겨둘 때 그 커버하는 것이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이 진지하다라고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분석한 내용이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메디슨과 판더펜이 있습니다. 일단 지난 몇 년 동안 봤던 것보다 훨씬 더 토트넘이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있고 소유권도 가져가고 있는데, 게다가 케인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득점 위협을 갖고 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활동량도 지난 시즌보다 경기당 이 점 사 킬로미터를 더 뛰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체력도 더 좋아졌다. 이 얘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훈련 코칭의 승리다. 거기에 플러스 새로 영입한 선수들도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고 했는데요. 메디슨의 마법을 얘기하면서 에릭센이 떠난 이후 토트넘은 창의적인 미드필더의 영향력을 간절히 그리워했는데 메디슨이 그 역할을 해주고 있다. 여덟 경기 이 골 오 도움, 게다가 도움 일이고요. 모험적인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에서 십 번 역할을 하는데 공미로만 뛰는 게 아니라 공을 찾아 어디든지 움직이면서 폭넓게 움직여서 비수마, 사르와 함께 중원에서 움직임을 짜고 오버래핑도 하고 박스 밖에서 손흥민 선수와 같은 위치도 하고 여기저기로 움직여준다는 거예요. 루턴타운전의 터치맵을 보면 최전방부터 거의 후방 지역까지 폭넓게 움직이잖아요. 메디슨의 기동력이 얼마나 좋으냐, 얼마나 잘 뛰는 선수냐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많은 볼터치, 지난 시즌에는 메디슨의 경기 구십 분당 볼터치가 삼십육 점 칠 회였는데 올 시즌 토트넘에 와서는 오십삼 회로 늘어날 정도로 많이 공을 잡으면서 본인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서 프리미어리그 현재까지 최다 박스 안으로의 침투시킨 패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백오 회로 이것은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최고 플레이메이커로 불리던 맨유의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구십칠 회보다도 많고, 또 뉴캐슬의 측면 공격을 이끌면서 많은 크로스를 시도하는 트리피어의 팔십팔 회보다도 많은 상태입니다. 즉 메디슨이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박스 침투 패스를 하는 선수인데, 여기에 더해서 아스널전에 손흥민 선수한테 준 패스라든지 루턴전에 판더펜에게 준 패스처럼 cutback도 너무나 잘하면서 좋은 어시스트도 하고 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현재 가장 자신감 넘치는 공미가 메디슨이다라고 소개를 했고요. 여기에 플러스 이런 공격적인 축구에서 빠른 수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배후 커버가 잘 된다. 비카리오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선방률 일 위 칠십칠 점 팔 퍼센트로 최고의 골키퍼로 꼽히는 리버풀의 알리송의 칠십육 점 삼 퍼센트보다 높고, 또 우도기 같은 경우에는 왼쪽 측면에서 호랑이 같은 풀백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무려 스물다섯 개의 태클 성공으로 프리미어리그 태클 성공 일 위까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즉 영입한 선수들이 모두 잘하고 있다. 메디슨뿐만 아니라 비카리오, 우도기도 잘해주고 있고 판더펜도 잘해주고 있고, 결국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잘 팀을 운영하고도 있고 또 토트넘 운영진의 영입도 성공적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렇게 속도감 있는 축구를 할 수 있는 전술과 선수 영입을 이뤄내면서 또 빠른 선수 하면 손흥민 선수잖아요. 손흥민 선수와 함께 이 결이 맞는 선수들로 리빌딩을 한 것이 성공적이었고 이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우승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전망하는 것입니다. A매치 휴식기 이후에 이뤄질 첫 번째 경기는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부터 프리미어리그 구 라운드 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리버풀은 에버튼과 머지사이드 더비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치르고요. 맨시티는 만만치 않은 팀 브라이튼과 밤 열한 시에 경기합니다. 첼시와 아스널의 런던 더비가 시월 이십일일 일요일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열리고요. 토트넘은 A매치 기간 이후 가장 늦은 시간에 경기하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 좋을 것 같아요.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 네 시 풀럼과 홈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과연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전망 그리고 ESPN 에프씨의 평가처럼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급 활약을 펼치면서 토트넘의 사상 첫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이끌 수 있을지 한준티비와 함께 손흥민 선수의 활약, 토트넘 홋스퍼의 모든 이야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